행동하는 시민우파 연합의 대표 우리 김호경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아. 자, 들어봐. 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날 좋은데 이렇게 오늘도 휴가 다 내시고 또 구미에서 또 오시고 전부 다들 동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근데 우리가 며칠 전에 이런 사태가 왜 일어났냐면은 얼마 전에 그 평택 그 캠프 험프리스에서 이쪽으로 캠프 워커로 출장을 군무원이 왔다 갔습니다. 근데 그 앞에 가니까 그 캠프 워커 앞에다가 대구 저 남구의회 의회 그러면서 그 구지만 하나 하고 현수막을 몇 개 붙여놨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여기가 솔직히 남구의회가 보수의회입니까? 상위정부 문재인 의회입니까 여러분? 보수의회 맞죠? 의장도 자유한국당 간판 달고 됐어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이거 사람입니까? 개새끼입니까 여러분? 사람입니까? 개새끼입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들 올해가 아니라 벌써 지금 뭐야 육이오 동란이 천구백오십 년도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럼 벌써 칠십 년이에요. 그때부터 캠프 워커 헨리 저 위에 기지가 세 개 있었죠. 그 이전 천구백 일제시대 때부터 천구백이십 년도부터 있던 기지 아닙니까 저게? 여러분들 그런데 자, 교통 편의 때문에 물론 그동안에 우리 남구 주민들이 미국 군대 주위에 계신 분들이 진짜 고통 많이 겪은 거 사실입니다. 하지만 해결하는 방법이 좀 틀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니 안 되면 되게 하고 또 설득을 해야 되지 왜 남구 주민을 갖다 갈등으로 몰아야 합니까 여러분? 아니 여러분들 그러면은 땅 길려고 싶으면은 헬리땅 옆에 지주들, 예? 집 땅들 다 내놔 십이천 원 내면 될 거 아닙니까? 그건 왜 안 합니까 여러분? 그런 거 하기 싫죠? 집 땅 내놓기 싫을 거 아니야. 그럼 뭡니까 결론은? 우리 아무리 돌대가리가 봐도 땅 두 개밖에 더 되겠습니까 여러분? 아니 여, 이거는 천구백이십 년도부터 있던 땅이에요. 일제시대 때부터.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 년도에 육이오 동란이 일어나가지고 미군 기지로 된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캠프고 그렇고, 그 다음에 요번에 미군 부대 아파트도 반환되고 하잖아요. 좋게 해가. 그럼 좋게 해서 좋게 끝날 일이지 왜 우리 갈갈이 우파들 가슴을 찢어놓는 남구시의회가 저지릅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도 여 현수막 그냥 불법 현수막 부정이 되겠죠, 앞으로? 예, 우리가 법 무시합시다, 남구놓고는. 우리도 똑같이 붙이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아니, 우리도 이거 장비 몇백만 원씩 빌려놨는데, 현수막 몇백만 원씩 남구시에, 뭐야, 남구시에 막 쌍욕을 떠갖고 다 도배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그러면 남구시, 남구시, 예, 종북가, 그럼 우리 현수막 뛸 건가? 한번 물어보자. 우리 거 뛸 거 아니야? 왜? 대한민국의 법이 자유와 법을 지켜야죠. 지들은 불법을 저지르란 말이야. 아니, 남구시의회가 백방이야? 그러면 지네들 현수막 붙이면 아파트 홍보 현수막이고 가게 현수막이고 붙이도록 내비둬야지. 왜 지들 거는 다 걸어가 남남 갈등시키고 우리 남구 주민들, 대구시 주민들 창피하게 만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남구시 지금 인구가 얼마입니까? 정확하게 사월달에 십사만 구천구 명이에요. 십오만 명에서 구백구십팔 명이 빠집니다. 여러분, 그러면 한국전 때 미군의 전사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오만 사천 명입니다. 부상자가 십만 명이에요. 열한국에서 열, 열일은 이백만 명이 다치고 사상을 했는데, 그래. 그걸 유월 호국국 보훈의 날에 꼭 남구시 의회라는 인간들이 이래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인간 새끼들입니까? 사람 새끼들입니까? 지 배만 쳐불리는 새끼들입니까? 아니, 그렇게 표 좋으면은, 그렇게 주민들 표 좋고, 어? 표박갈이 하고 싶으면, 남구시 의회 니네들 재산 다 해놓고 도로 만드는데 벽점을 다 박수 칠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야, 의회 의원들, 전부 다 니네 제 전재산 다 내놔가지고, 저기 앞차 수령을 뚫는데 전부 다 십칠만 보태라. 그게 맞겠죠, 여러분? 그렇게 하고, 남구청 방치하는데, 남구청 앞으로 우리가 이런 현수막 뭐야 걸어서 뛸 건지 안 뛸 건지 손가락 앞으로 막 나와봐. 오늘 욕 좀 합시다. 안 맞습니까, 여러분?
원래 원래 정신 나간
우리도 현수막 한 이삼백 개 붙입시다, 여러분. 앞으로 현수막 우리 것 갖다가 손모가지 그냥 닭도로 쓸어버립시다, 여러분. 그렇게 하고 이 잘난 남구청, 어? 그 다음에 너네는 내가 너네하고 싸움하지 말게. 너네는 국기계한테부터 뽑아라, 이, 이 인간들아. 국기법 위반하는 새끼들 아니야, 전부 다. 공무원 전부가 전부 다 사퇴해라, 이놈들아. 너네 국기계 대한대 세 개 다 뽑아. 뭐 잘못한지 알게? 니네 국기법 다 그 위법 아이가 불법 아이가 당장 국기계한테 뽑아라. 뽑아라.
아니 국기계양대도 개판다고 그러면서 무슨 미군 철수하라고 지랄 염병을 떨어. 공무원들 전부 사표내, 사표내. 어? 저거 좀 찍어봐 저거. 자, 우리 유튜브들 다 찍어봐. 전국의 이 대구시의 남구청 한번 조집시다 여러분. 인간들 말아. 국기봉 다른 데 다 갈았어. 남구는 똥배짱이야? 어? 국기봉 밑에 사다리꼴 대대기 저게 왜 일자리로 이 종국가 인간들아. 남구청장 네가 그러고 구청장이가 전부 다 사퇴야, 사퇴. 전부 다 예산만 축내지 말고 내가 남구 갈등 일으키지 말고 빨갱이 새끼들도 아니고 국기 중한 줄 모르고 말이야. 안 그렇습니까 동지님들? 이건 창피한 거 아닙니까? 야, 남구청 당장 국기양대 뽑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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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구청장 물러가라. 물러가라. 지금부터 당장 현수막 안 철거 시작 안 하면은 우리 여러분 한 달이고 일 년이고 좀 조집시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자, 남구청 국기양대 뽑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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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동사무소도 다 뽑아. 재활센터하고. 잘못된 거 맞지? 국기법 이 조 들고 나와. 총과장 똑똑한 놈들, 공부, 공무 공부한 놈들 국기 조항 좀 들고 와봐. 내 눈에 보여 딱 거시기네 저거. 맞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태극기 국민이죠. 여러분, 태극기를 사랑하니까 이렇게 애국심이 우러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야, 오늘 저 국기다 자격 없고 총무과 전부 사표내고 남구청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멀쩡히 뜨고 이건 이게 남구시의회 전부 사퇴해라. 사퇴하라. 아니 저 국기 모독죄야. 안 그래? 자, 남구청 총무과 여기 내 마이크 나고 들리지? 대답할 수 있는 사람 내려와봐. 자신 없지? 불법 저지르는 거 맞지? 자격 없지? 왜 우리 건드려? 쪽팔리게 현수막 몇 개 가지고 대한민국에 어? 남구시 하면 남구청 하면 당해봐야 되겠죠 여러분? 여러분들, 자, 야, 남구청 공무원들, 총무과, 국기계양 담당자들 다 나와봐. 내 말 틀렸나? 자격 없나 있나? 야, 남구시 의회, 의회 구청이 못하면 의회대로 관리해야지. 의회 의장 나와봐. 가서 니네 집 땅값 올린다고 지랄 염병 떨지 말고, 어, 그렇게 하고 말이야. 뭐야, 지하로 하든지 뭘 하든지 인제 성회 설계 용역 내가지고 뭐야 지하도 뭐야 캠프 그 어, 앞산 뚫는다고 지랄 염병을. 광주시 사람들은 들어놓고가 벌써 계획서 및 예산까지 따지는 사람들이야. 차라리 예산 못 따면 때려치워야지 의회 의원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조건 물러가라면 장땡이라 대책도 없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격 없는 게 아니라 사퇴해야지. 아니 그렇게 하고 남구시의회하고 남구청 김정은이가 미사일 쏘면 니네들 배돼지 갖고 막을 기가 대책 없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니 저 기지가 남구고 미군 기지가 군사통신선하고 뭐 국가보안상에 대해서 잘 모르겠지만은 뭐야 군사 그 군수 물자하고 담당을 대구가 해요. 솔직한 얘기로 제가 듣기로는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지만은 평택 캠프리 컴프리스보다 어? 여기 캠프 해리 워커를 더 중요시로 여기는데 말이야. 아 통신선 어디 붙여있어? 지하로 붙여있을 거 아니야. 그런 계산을 좀 따져가지고 좀 알면은 말이야 좀 해서 빨리 해서 좀 합의해서 좀 빨리 좀 정리 좀 해주십시오. 우리 시민들 불편하고 해길 때문에 시끄러웠고 그동안에 좀 너무나 몇십 년 동안 일했으니까 좀 합의해서 잘 할 생각을 안 하고 싸움부터 붙이고 시작하면 이게 됩니까, 여러분? 아 대책 없이 무조건 현수막 붙이면 미군들 물러갑니까, 여러분? 아니 자주국방이 안 되는데 뭘 어떻게 한단 말이야. 남극에 배때지 갖고 말든지 이 건물 옮기가 막든지 판문점 가서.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거 누가 하는 짓들이야. 그런 짓들 대책 없이 까부는 것들, 보태기 해주는 것들. 그 문재앙이 사기 정부 아니야. 그거 쫄따구는 되는 거야. 간판은 자유한국당 간판 되고 의회 당선돼놓고 말이야. 여기가 둘인가 셋은 여기 뭐야 더불어로 됐죠, 그죠? 비례대표하고. 정신 차려야 될 거 아니야. 자, 여러분들 그렇게 하고 남구청 우리 현수막 다르면은 뽑을 건지 안 뽑을 건지 당장 여기 와서 얘기해. 우리도 이거, 이거 우리 이 빌리는 장비값 가지고 한 이삼백만 원 가지고 한, 한 이백 개 붙이겠죠, 남구시내, 그죠? 예. 우리 다 같이 동참해서 붙입시다, 여러분. 야, 막 뛰면은 막 종목가 뛰면은 니들 막 차고 먹어 우리 다 박살내뿐대 전부 다. 여러분 맞죠? 예. 아니 대구 우파를 개콩으로 봤네. 우리가 십일월 달에 어? 평택 캠프 험프리스 가가지고 어? 에브람스 장군 사박 오일 오박 육일 동안 이취임식 좌파들 말하는 이 전투력이 아니라 애국 우파를 또 애국심으로 물친 대구 식구들인데 대구 식구들 이만저만 망신 주는 거야 이번 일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니 뭐 평택도 조주는데 이거 아무것도 아니죠, 여러분? 어? 대구시장 권영진도 펄펄 날라가 사박 오일씩 깨는데 무슨 구청 하나 빼 뽀개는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자, 남구청 국기양대 지금 산소대가 불까 쇠톱으로 불어불까 의학고 대답해봐라. 자, 국기양대 뽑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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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구청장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남구시의 의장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의회의원들 전부 사퇴하라.
사퇴하라!
남남 갈등을 좀 작작 일으켜야지. 예?
남남 갈등을 좀 작작 일으켜야지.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이 미군 주둔이 이만 한 삼, 사천 명 됩니다. 일본은 에? 육만 한 삼천 명 돼요. 우리 세 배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미군 주둔 비용이 그 이천십오 년도 계산 학회 발표로는 오조 정도 됩니다. 일본은 육조 삼천억이에요. 세 배 인구인데 그러면 그 돈이 비용이 한국에 주둔하는 게 더 엄청 칩니다, 여러분. 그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고마운 줄 모르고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교통비입니다, 나가라 나가라. 그러면 미친놈들 아닙니까? 여러분들 내 말이 틀렸습니까? 아니, 의회 의장, 의회 의원들, 여 구청 공무원들 한번 나와봐, 따질 일 있으면. 이게 그러면 뭐야, 천구백이십 년도부터 해방 이후 사십오 년 이후에, 그러면 오십삼 년 이후에 따져서 하지. 이 남구의회 등신들아, 여지껏 뭐했노? 그때는 참아있다가, 아니 그때는 이거 없었잖아. 미군 부대가 먼저 있었지. 왜 씨발 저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냐 말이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니 불편해도 말이야, 좀 얘기를 해가 화합을 해가, 어? 대화로 풀어가지고 해서 좀 풀 생각을 안 하고 말이야, 전부 다 그냥 물러가라 물러가라 밑밥 깔아가지고 말이야, 그런 갈등이나 일으키고. 이게 의회하고 구청이 할 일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이 구청장 이 새끼하고 남국의 의장 이 새끼 이거 물러가야 되겠죠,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빨갱이보다 더한 새끼들 비슷하죠, 여러분? 맞죠?
맞습니다.
도대체 이게 뭐 어, 나라 꼴이 어떻게 되려고. 그것도 더구나 말이야, 남구입니다. 남구, 남구.
인간이 아닙니다.
인간이 아니잖아, 인간이. 그렇다고 요새 헬기가 뜨나 경비행기가 뜨나 요새 좀 자제하잖아. 그럼 솔직한 대로 같은 대구 일원에 북구나 동구나 옛날에 펜터기 떠가지고 몇십 년 동안 고생한 사람, 대구 북구나 동구는 그러다 말도 안 해. 얘기를 좋게 해가, 어? 팔조가 들어가도 얼마든 얘기를 해가 대화로 푸는데, 이거는 뭐 가지고 도로 안 뚫린다고 그러고 나가라 나가라 철수하라 반환하라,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미친놈입니다.
왜 갈등을 시키고 남구 주민들을 빨갱이 비슷하게 몰아였습니까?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나가면 지들이나 하라 그래.
나가려면 니네 의회들 나가고, 야 국기계양대도 하나 간수 못하는 남구청 니들이 어디 사라져버라. 그게 맞겠죠, 여러분?
맞습니다.
자, 여러분 좀 쉬었다 할까요, 어떨까?
공무원들 자격이 없습니다.
자, 자격이 없고 공무원들 총무과 국기계양대 내가 보는 앞에서 쓸어버리든지 하고, 우리 현수막 앞으로 몇백 개 붙일 테니까 자를 건지 안 자를 건지. 그 다음에 우리도 자유롭게 모든 남구 시민은 뭐야 이거 얘네들 미군 부지 반환하라 현수막 왜 전부 다 자기네 아파트 광고고 식품 광고 가게 광고에서 현수막 붙이세요. 이거 지들이 저질렀으니까 얼마든지 해도 되겠죠, 여러분?
세금이 아깝다.
그러니까 물러가야지. 니네들은 오늘 코 낀 게 아니라 이제 한번 돼질 때까지 한번 해보자. 여보세요. 우리들 전부 다 반월 땅 집회 때려치고 남구청 조져가 이거 없애버립시다, 이거. 맞죠, 여러분?
끝까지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너무 휴가를 좀 연차하고 금요일 날로 좀 내주세요. 힘들지만. 동지들 아시겠죠? 이게 아주 졸로 보는데 앞으로 용산기지 팀하고 평택팀하고 전국의 구국동지하고 다 불러가 남구청 둘러싸고 한번 조집시다 여러분!
조집시다! 조집시다!
가고 요번에 이 관련된 현수막 이거 분명히 얘기 안 할게. 우리가 성주 사드 집회하기 전에, 사드 배치하기 전에 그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카메라로 찍어가 백악관 앞에서 하던 그 실인문들이 이어 인문들이야 전부 이 그 사람들. 그걸로 해서 사드 배치가 된 사람들이요. 가가고 그렇게 하니까 당신네들 남구의회 요 관련된 사람들 우리 씨아이에이 루트가 되든 어떤 루트든 찾아가 보고해서 앞으로 이거 미국 여권 발급, 발급 못하도록 떼써야 되겠죠 여러분. 졸로 봤다가 하면 되로 맞아봐야 돼. 여러분들 남구시 의회 전부 다 뜯어가 그 다음에 여기 한국자유총연맹 그 다음에 부녀회 요 붙인 것들로 좀 이따 차 끝나면서 현수막 다른 회 있죠? 그거 나옵니다. 다 찾으면 전부 그거 미국 대사관에 비자가 발급 최고 악질로 취급해가 우리 다 늡시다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가 그거에도 얼마든지 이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죠? 너것들 죽었다 이제 한번 해봐라. 니들 앞으로 단체로 남구청 미국 가는 거 좋아하는 거 좋아하고 자빠졌네. 우리 실력 경쟁 합시다. 누가 센지 한번. 자, 우리 아우님한테 넘기고 아무튼 두서없이 많은데 또 준비가 좀 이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지 여러분. 자, 힘들지만 힘냅시다. 이게 처 없애도록.
자, 우리 행동하는 시민우파 연합 김호경 대표님에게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